엘리베이터가 있는 신축화 올 리모델링 원룸이 있다길래 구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에 사는 구사사입니다 구미에서 흔하지 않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로 버스가 다니는 대로변에 인접하고 있었습니다 현관 입구에 배치된 좌 주방 우 욕실을 지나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한쪽 벽면이 전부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는 오피스텔형 원룸 옵션 없는 걸 찾는 게더 어려울 정도로 웬만한 건다 갖추고 있었고, 방 창문을 열면 화학 트인 전망을 볼수 있었습니다. 수납 걱정 없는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넓은 북방이자, 채광 좋은 넓은 베란다에는 드럼 세탁기와 의류 건조기까지, 공간 입구에 배치된 화이트톤의 깔끔한 주방 환기창이 설치된 고급스러운 욕실 옵션이 화려한 엘베가 있는 리모델링 원룸을 찾으신다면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미가 당케입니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